엄마하고 아빠한테 왔어요. 건강한 모습으로 와줘서 고마워.
그날의 약속을 잘 지키고 있는지 부모의 고민은 하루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일단 어렸을 때 처음 아이를 키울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육아서적이랑 TV를 보면서 아이를 키우는 방법을 배웠기 때문에 잘못된 걸 적용해서 피해를 본 것도 있고.
애를 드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머리 쥐어박는 걸 몇 번을 당하니까 이렇게 반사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하는 거야.
같이 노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약간 애정에 메말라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엄마를 속썩이고 싶지 않다라는 감정을 되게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럴 때 좀 속상할 때가 있어요.
그렇다면 당신은 어떤 부모입니까? 미국의 심리학자 바움린드는 부모의 유형을 애정과 통제의 높고 낮음에 따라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고 제시합니다. 허용적인 부모는 요즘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부모 유형으로 아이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 들어줍니다. 통제는 찾아볼 수 없고 애정만 넘칩니다. 이럴 경우 아이는 부모의 규칙을 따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과자? 밥 먹을 건데.
안 돼. 과자! 과자!
알았어, 엄마 꺼내줄게.
이번에도 부모가 지고 맙니다.
쭉쭉.
아이가 원하는 것보다 늘 넘치는 사랑. 이제 아이는 스스로 하는 것보다 부모의 손길에 더 익숙합니다.
아이가 원하는 건 뭐든지 해주고 싶죠. 뭐 그런 게 다 부모들 마음 아니겠어요?
집안에 어떤 지켜야 되는 규칙이 없다는 의미거든요. 그럼 이제 유치원, 학교 이렇게 규칙이 분명한 조직의 집단에 들어가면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요. 하나씩 규칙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100만큼 들어줬으면 조금씩 80 들어주다가 뭐 60 들어주다가 이런 식으로 서서히 줄이시면 됩니다.
방임적인 부모는 애정도 통제도 전혀 없기 때문에 더 심각한 유형입니다. 늘 피곤한 아빠, 우울증 때문에 무기력한 엄마는 아이들을 그냥 방치할 뿐입니다.
아빠 놀아주세요.
아빠 힘들어. 가서 동생이랑 놀아.
한창 부모의 손길이 필요한 나이, 아이들에겐 수시로 부모의 훈육이 필요하지만
이거 내 거야.
가족의 일상에서 부모의 역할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회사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신경도 많이 못 쓰고 그래서 그런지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훈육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라도 아이들 잘 챙겨야 하는데 혼자 감당하기가 벅차거든요.
양육에 대한 지침 자체가 없는 부모님들이 있어요. 부모가 딱 가이드를 해줬을 때 아이는 세상을 즐겁게 탐색하고 살펴나갈 수 있는데 부모가 날 돌봐주지 못하는 것 같아. 그럼 아이는 늘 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아이는 자존감도 낮아지고 세상 외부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돼서 움츠러들게 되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가족의 협조, 특히 배우자의 협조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굉장히 좋은 육아의 지침을 얻게 돼요.
권위주의적인 부모는 일방적으로 규칙을 정해놓고 절대적으로 지킬 것을 강요합니다.
지은아, 엄마가 아까 6시 되면은 딱 밥 먹으러 나와야 된다고 했어, 안 했어? 얼른 치워. 응?
애정을 주는 것보다 통제하는 데에만 몰두하는 부모. 하지만 이럴 경우 아이는 오히려 고집을 부립니다.
너 엄마 말 안 들으면 엄마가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 얼른 먹어.
결국 부모는 아이에게 매를 들고 맙니다.
말을 안 듣거나 때렸을 때는 좀 사랑의 매를 드는 게 맞지 않을까요?
엄마 마음은 사랑일 수도 있는데 문제는 아이는 사랑이라고 받아들이는 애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할 때는 좀 잡아서 좀 이렇게 가라앉히고 제재를 하면 되고요. 뭐 꼭 해야 될 거를 안 하고 있으면 뭐 씻자 하고 목욕탕에 데리고 가시거나 뭐 TV를 끄자 하면 같이 가서 끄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매를 드는 것보다 훨씬 더 그 인성을 키워주는 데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가장 좋은 부모는 바로 민주적인 부모입니다.
엄마, 나 하나만 더 볼래요.
안 돼. 엄마랑 하나만 보기로 약속했잖아. 그 대신 엄마랑 같이 동화책 한번 읽어볼까요?
네.
동그란 눈에
규칙을 따르도록 통제하지만 동시에 애정을 표현하는 부모.
예쁜 색깔 살아요. 잘하고 있어? 우리 다영이 진짜 잘한다. 위에도 더 닦고. 아유, 잘하네. 깨끗이.
아이는 스스로 성장합니다.
아이가 느끼기에 엄마 아빠가 말하는 건 내가 좀 어느 정도 따라야 되고 좀 어려워야 되거든요.
아이들에게는 애정 50%, <laughs> 통제 50%, 그 균형이 가장 좋은 결과를 낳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생각하는 좋은 부모는 어떤 부모일까요? 아이가 바라는 부모의 모습도 민주적인 부모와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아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아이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습니다.
엄마 아빠가 얼만큼 좋아요?
땅만큼 하늘만큼 아니 그냥 내 아빠예요.
부모인 당신을 여성가족부가 응원합니다.